안녕하세요. 프릴프릴입니다. 반가워요. 아까까지만 해도 해가 뜨더니 지금 또 비가 오네요. 먹구름이 끼면서. 아, 오늘 와서 이 로우철화가 이렇게 플라스틱 화분에 어, 대품으로 있었는데 그 아이를 분갈이를 했어요. 근데 이 아이가 목대가 안 좋아서 다 커팅을 했어요. 커팅을 해가지고 일일이 이렇게 꽂아놨답니다. <laughs> 그랬더니 그 뿌리는 괜찮길래 그냥 놔뒀거든요. 아, 이렇게 어, 괜찮잖아요. 근데 철화에서 풀리면서 이렇게 다 이렇게 목, 목대 다 갈라졌잖아요. 이렇게 딱 들어가 버리면 괜찮은데 그 화분에 어, 안 되겠길래 그냥 다 잘랐어요. 자르고 이 아이는 여기서 또 새순들이 나올지 몰라서 어, 목대에 별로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 풀분에 그냥 놔뒀답니다. 여기서 새순이 돋고 하면은 또 이 아이가 성장할 수 있으니깐요. 이 아이들은 다 들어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비빔밥이 떨어져서 다 하지는 못했는데 이 아이들은 비빔밥을 만든 후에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수, 춥수 철화도 풀분에 있었잖아요. 어, 그 아이를 하엽 정리도 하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이렇게 놨더니 어, 이쁘네요. 화분을 <laughs> 토요일날 친구랑 같이 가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 이 아이, 이 화분을 굉장히 저렴하게 주셔서 로우 철화를 심으면 딱 어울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데려온 길에 어, 분갈이를 오늘 해줬답니다. 나란히 놔더니 이쁘죠? 토요일날 친구랑 화분 <laughs> 사러 가서 어, 이게 레드 티아라. 이 아이는 서비스로 주신 건데 뿌리가 너무 안 좋아서 살균제를 처리를 해가지고 하루 놔뒀다가 식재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약흔들이 이렇게 남아있네요. 멋스럽죠? 레드 티아라 대품으로 키워보려고 좀 큰 화분에 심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의소금. 이 아이가 이렇게 목대로 자란대요. 밑에 목대 보이시죠? 댄섬처럼 이렇게 뿌리를 볼 수 있는 아이라 그래서 저도 이 아이를 데리고 왔지요. 목대가 굉장히 굵죠. 이 아이는 체리랍니다. 얘가 금기가 좀 보이더라고요. 여기 금기 보이시죠?
그래서 이 아이도 데리고 왔지요. 부케가 친구가 준 것도 있는데 저도 군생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어, 저렴하기도 하길래 하나 데리고 왔어요. 얘가 뿌리가 안 좋아서 얘도 커팅을 했는데 어, 뿌리 좀 활짝 되고 하면은 이 안에 생장점을 조금 제거를 하고 군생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면 볼수록 이쁜 아이들 한번 볼까요? 불카누스 여전히 아름답게 있죠? 다글다글 다져져서 정말 짤뚱하니 통통하니 이쁘게 있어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산딸기도 안입장이 봉황처럼 오므라드네요. 음, 다른 분들도 그러시나? 응? 핑크 플로라 이쁜 아이. <laughs> 저는 얘만 보면은 어, 얘하고 불카누스만 보면은 웃음이 나와요. <laughs> 눈에서 하트가 뿅뿅 나간답니다. 슈퍼오션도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아요. 가을 지나서 그때보다 좀 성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이쁘죠? 우와, 나 이 색감이 제일 좋아요. <laughs> 처음 다육생활을 시작하면서도 빨간색만 이렇게 찾아다녔어요. 처음에는 어, 누브라를 그렇게 쫓아다녔어요. 그 누브라가 여기 있답니다. 이 아이들은 한 몇 포트 합식을 했어요. 근데 자구들을 이렇게 막 내어주고 있어요. 얘네들이 한 몸에서 군생을 이렇게 이루다 보니까 이게 항아리를 절단을 해서 만든 거거든요. 그랬더니 아우, 자구들을 굉장히 많이 달아줘요. 그래 띄워주기도 했는데 그래도 꽉 차는 것 같아요. 어, 색감이 어, 지금은 좀 많이 빨갛진 않은 것 같아요. 얘도 굉장히 빨간 아이거든요. 어, 꽃자주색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나? 아무튼 그런 식으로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레드 환타지아 봐요. 와, 여기는 얼빵이에다가 밑에 자구를 이렇게 딱 두 개를 달아주네요. 또 어? 어미가 그냥 쉽게 세워졌어요. <laughs> 아, 어미를 이겨먹으면서 이렇게 자라네요. 이 아이는 블랙킨 로즈랍니다. 흑장미하고 너무 닮았죠. 근데 이렇게 자구를 목도리를 둘렀어요. 완전히 뺑 둘렀어요. 그러면서 어미 목대를 치켜 세우면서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막 성장하고 있어요. 어, 얘네들도 분갈이를 조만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아이는 수예노랍니다.
어, 빨간 라인을 더 많이 탔어요. 저번보다. 해돋이. 우리 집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무늬를 형성하면서 이렇게 피멍이 들어요. V자 V시죠. 어, 전체적으로 자잘자잘하게 드는 게 아니고, 어, 이렇게 V자를 그리고 있어요. 그 아이들이 몇 아이가 있더라고요. 불카누스 대품. 여보세요. V자를 형성하면서 이렇게 피멍이 들어요. 여기 제클린도 그러고 있어요. 왜 무늬가 생기면서 이렇게 피멍이 들지? 이쁘기는 해요. 좀 희한하기도 하고. 아, 손톱이 더 까매졌어. 다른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깨멍이 이렇게 드는데 그 아이들이 참 신기하, 신기해요. 이렇게 다 깨멍으로 들잖아요. 그냥 왜 쟤네들만 저렇게 V자를 형성하면서 색감을 내주죠? 음. 여기에 있던 멀로들은 저 밑으로 다 이동을 했답니다. 봄이 되면은 멀로들이 다 밖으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가 이제 좀 봄 되면 한산해지겠죠. 봄부터 가을까지는 한산한데 한겨울이 <laughs> 되면은, 어, 밖에 있는 아이들이 들어오다 보면은 이렇게 좀 꽉 차요. 금종류 아이들도 이렇게 색감을 내주면서 이쁘게 잘 있네요. 아따, 진짜 많이 컸다. 얘 진짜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아. 분을 넘쳤잖아요 지금. 어, 제이드 스타금이 생장점이 무너진 것 같더니 다시 나오나? 희한하네. 아, 이쁜 색감 다시 한번 봐야죠 오늘도. 어, 어, 이 인형을 여기다 또 딱 가운데다 놨더니, 아, 더 이뻐진 것 같아요. 더 이쁘지 않나요? <laughs> 매직잼 골드도 이제는 빨간 라인을 이제 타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파란둥이였는데 노랗게 안입장이 노랗게 변하더니 이제는 라인까지 빨갛게, 어, 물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아메치스. 이 아이는 여름에 너무 타가지고 안 좋아서, 어, 여기 다이 밑쪽에다 이렇게 놨거든요. 그랬더니 많이 좋아졌어요. 이 잎장들이 아직도 안 좋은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새순도 나오고 굉장히 이뻐진 것 같아요. 아, 노부부가 여기서 <laughs> 너무 행복해 보이죠? 우리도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면서 항상 힐링하면서 웃으면서 행복함을 느끼면 더 나이 들면 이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불꽃 사과도 한번 다시 담아봐요. 음, 아, 더 많이 길어진 것 같은데. 어, 나중에 이 아이들을 조금 커팅을 해서 개체수를 좀 늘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는 하나 만들어졌죠. 이 아이도 이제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겨주면서 저 아이처럼 만들어질 것 같아요. 이 아이 분갈이 할 때 떨어진 아이예요, 이 아이가. 근데 한 일 년 정도 컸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또 이쁜 모습으로 또 성장을 하고 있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그러면 즐거운 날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